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은 어, 늦은 시간에 또 이렇게 에, 영상을 담아볼까 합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제가 좀 늦은 시간에 영상을 시작해 봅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 로비비아들 지금 이렇게 오래 묵은둥이들인데요. 요즘에 꽃을 좀 주춤하고 있죠. 그래서 어, 꽃대들은 지금 계속 이렇게 물고 있는데요. 요즘에 꽃은 좀 이렇게 주춤하고 있습니다. 아, 요런 아이들, 어, 이렇게 꽃대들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올해 묵은둥이들이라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어요. 지금 너무 예쁜 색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있죠. 요런 애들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예쁩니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아, 너무 예쁜데요. 요런 아이들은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런 아이들 만 오천 원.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만 오천 원. 아, 로비비아 꽃이 또 이렇게, 어, 이 차로 활짝 펴주네요. 아, 빨간색으로 이렇게 펴주었습니다. 아, 군생이고요. 너무 예쁩니다. 아, 요 아이들 삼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큰 대품이에요. 네, 가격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큰 대품들입니다. 요 아이들 삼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큰 대품이에요. 이렇게 큰 대품 군생입니다. 삼만 오천 원씩. 아, 이런 기회에, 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삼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로비비아였습니다. 이 아이들은 로비비아 실생들입니다. 실생들이 꽃이 또 이렇게 다시 피워줍니다. 아, 이 아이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로비비아 실생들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워졌고요. 아직도 꽃대가 이렇게 남아있고, 어, 자구들도 이렇게 달아줍니다. 이렇게 예쁘죠? 어, 요 아이는 또 빨강색으로 이렇게 빨강색으로, 어, 피워주고요. 로비비아 실생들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피워주었습니다. 요 아이들 이만 원씩 하는 로비비아 실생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에나 꽃이 이렇게 지금 어, 오렌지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하에나 꽃이 오렌지색으로 피고 있네요. 아우, 신기하네요. 활짝 핀 모습을 이따 한번 다시 예, 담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 색깔이 조금 다르네요. 이 아이는 지난번에 폈던 아이하고는 조금 다른 하리보금입니다. 이 아이는 핑크색, 보라색 이런 색으로 피어 있는데요. 또 빨강색으로 피는 하리보가 있습니다. 이 아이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하리보 금입니다. 삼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많이 폈네요. 호리다, 꽃향기가 나는 호리다입니다. 꽃에서 향기가 아주 잘 나죠? 어, 향기가 좋은 향기가 납니다. 호리다 만 오천 원 가는 아이입니다. 짐노 칼리시, 칼리시움입니다. 아, 이 아이도 꽃이 이렇게 또 예쁜데, 어, 꽃이 한번 싹 펴서 졌다가 다시 피우고 있습니다. 짐노 칼리시움 금입니다. 금 대품이에요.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 아주 색상이 아주 오묘한 그런 색상의 금이죠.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아주 큽니다. 어, 미아노 비치금이 이렇게 또 예쁘게 예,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미아노 비치금입니다. 아, 예쁘네요. 금도 잘 들어있는 아이가 아주 인물값 합니다. 아, 이만 오천 원 가는 아이입니다. 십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아이고요. 지금 백단꽃도 이제 이렇게 꽃이 또 새로 올라오고 있고요. 백단입니다. 중품 어, 만 오천 원 가는 아이고요.
꽃이 또 져버렸네요.
아미산입니다. 아미산. 십오 센티미터 분에 가득 들어있는 이 아이도 제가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미산입니다. 오래 묵었죠? 제가 아, 계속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만 이천 원에 가고요. 이 아이는 어, 해왕안인데, 아, 이 아이는 또 유난히도 가시가 예뻐요. 어, 해왕안입니다. 이렇게 집록과의 해왕안, 아주 예쁜 실생이라 아, 꽃도 예쁘게 폈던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가는 아이입니다. 이만 오천 원 가고요. 리철화입니다. 리철화들이 어, 지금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리철화, 리철화들이 어, 좀 물이 고픈 것 같으네요.
아, 요 아이들, 요 아이들도 제가 만 이천 원씩 예, 보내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대호환입니다. 대호환 지금 꽃대가 이렇게 쑥 올라와 있는데요. 어, 자구들은 이쪽에도 달려 있고 이쪽에도 달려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예, 식물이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가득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십오, 어, 십오 센티미터 가득 차 있는 아이, 이 아이 예, 실생 사만 원. 어, 예, 금매에서 나온 아이예요. 금무지에서 나온, 어, 아이. 요즘에 좀 파래졌지요. 또 오랑색이었는데요. 좀 파래졌습니다. 금무지에서 나온 대호환, 어, 아이입니다. 사만 원 갑니다. 그리고 우각입니다. 우각. 우각 요 아이도, 어, 지금 얘도 꽃이, 꽃대도 이렇게 옆에서 나오고 있네요. 이제 요 아이들이 지금 꽃 필 때가 되어 갑니다. 꽃은 예쁜데요. 어, 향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아이 만 오천 원 갑니다. 잠시 요 아이는 몸매가 참 독특하죠. 이렇게, 예, 요 아이들 항상 보면은 아, 참 요 아이는 몸매가 독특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꽃은, 어, 수시로 지고 피고 또 지고 피고 하는 아이입니다. 아, 색상은 흰색으로 피고 또 이렇게 연한 보라, 핑크 이런 식으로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들, 어, 만 이천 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는, 어, 나쁘지 않아요. 요 아이들도 칠, 팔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만 이천 원씩 가는 담시입니다. 아, 그리고, 어, 어, 남봉 한번 또 세일을 가볼게요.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실생이고요. 남봉옥. 어, 이렇게 멋있는 묵은둥이들입니다. 이 아이, 어, 제가 분갈이 다 해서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 두 아이 십만 원 보내보려고요. 멋있죠? 멋있습니다. 이 아이 돌기들이고 능선도 멋있고요. 멋있습니다. 이 아이 두 아이 십만 원 보내볼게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앉아있는 아이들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두 아이 십만 원에 보내볼게요.
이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온, 어, 추곡입니다. 추곡.
추곡에, 어, 지금 떡잎 같은 것도 이렇게 지금 묻어 있고요. 이렇게 아주 제가 분갈이해서 깔끔하게 잘 키우고 있는 추곡 요 아이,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요 아이 제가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어, 십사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아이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요 아이 오만 오천 원에 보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 아이는, 어, 요 아이가 요즘에, 어, 또 겨울에 한참 나갔었는데 요즘에 요 아이가 나갑니다. 아, 어린환입니다. 어린환. 어, 요 아이 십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참 아주 독특한 아이예요. 이렇게 생선 비늘처럼 생긴 요 아이, 예. 의외로 아주 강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의외로 강한 아이. 사이즈는요, 어, 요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키는 요 정도 가는 아이고요. 의외로 요 아이가 이렇게 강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십만 원 가는 아이예요. 어린 환이었습니다. 생선 비늘처럼 이렇게 생겼다 해서 어린 환이라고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죠. 어, 네. 어린 환이었습니다. 십만 원 가고요. 어, 지난번에, 어, 발기아놈입니다. 어, 이 아이 어떤 분이 하셨었는데 소식이 없으세요. 어, 그래서 다시 올라갑니다. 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발기아놈입니다. 독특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 예, 제가 굉장히 가격을 저렴하게 드렸는데 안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만 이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철화도 제가 요거 이만 오천 원씩 판매되었던 아이인데요. 제가, 아, 여름이기도 하고 해서 이만 원에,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잔설봉철화 사슴뿔처럼 생긴 요 아이. 겨울 되면은 굉장히 빨갛게 물들고 멋있죠? 예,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하나 보내보겠습니다. 요 아이 하나 보내보고요. 어, 또, 음, 장미환입니다. 장미환. 장미환이 꽃대를 이제 올리고 있네요. 어, 장미환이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어, 지금 가격이 요런 아이는 좀 많이 나가죠? 어, 가격 절충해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문의 주세요. 어, 장미환 군생입니다. 예품이고요. 어, 질국환입니다. 질국환. 질국환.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쁜 아이죠?
어, 색깔도 지금 보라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고 있고요. 아, 너무 예쁘죠? 칠국환입니다. 오만 원 가겠습니다. 깔끔하고요. 너무 예뻐요. 칠국환 예쁩니다. 사이즈 볼까요? 이 정도 가는 아이고요. 이렇게 칠국환 오만 원 갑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 어, 알은 굉장히 굵습니다. 지금 이 아이 근데 오늘 제가 여기 옆구리에 자구가 아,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요. 자구가 이쪽에 있는 아이, 뒤쪽에 있는 아이가 미워서 제가 따버렸어요. 자구를. 아가를, 여기에 있는 아가를 따버리고 약을 발라줬습니다. 요 아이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인데 가격은 음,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사이즈가 모두 다 커요. 알이 이렇게 다 큽니다. 습지아 칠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돌기난봉 하나 더 보내, 어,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요 아이 계속 올라가는 아이마다 아, 판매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지금 어, 두 아이 남아 있는데요. 요 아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새끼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저 안에 이렇게. 어머, 저 몰랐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봤습니다. <gasps> 세상에. 저는 사두인 줄만 알았거든요. 그랬는데 하나, 둘, 셋, 넷 사두인 줄만 알았는데 어머, 신통하게 저 안에서 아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어, 신통하죠? 돌기 난봉옥 실생입니다. 요 아이. 어, 오 두짜리입니다. 어, 너무너무 신기해요. 예, 돌기 난봉옥 실생 칠만 원 갑니다. 아, 이렇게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분에 가득 차 있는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아, 요런 아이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아, 칠만 원 가고요. 이 아이는 지금 노비비아인데요. 어, 꽃대 이렇게 올리고 있고 수형이 너무 예뻐요. 깔끔하고요. 어, 하나도 이렇게 수형이 흐트러짐이 없이 자구를 싹 다른 요 아이 어, 삼만 원 갑니다. 삼만 원. 사이즈가 좋아요. 어, 지금 이렇게 어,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십, 십팔 센티미터 분에 앉아있는 요 아이 삼만 원 갈게요. 자구는 지금 한, 어, 한 열여덟 개 정도, 아이고, 아이고, 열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구가. 아, 자구가 열여덟 개 정도, 어, 되는 아이, 이렇게, 어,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꽃은 제가 보기에 흰색에 가까울 것 같은데요. 어, 흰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요. 요 아이 생김새가 꼭 흰색 같아요. 생김새가 흰색 같은데, 어, 정확한 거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 삼만 원 가보겠습니다. 어, 노비비아, 아, 시, 아, 요 아이, 어, 삼만 원, 음, 가볼게요. 아, 요 아이는 지금, 아, 이렇게 큰데요. 요 아이는 제가 못 보냅니다. <laughs> 난봉옥 금도 있습니다. 요 아이 십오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아, 십오만 원 가는 아이고요. 저기 저기 뒤에 기손옥도 있습니다. 기손옥 완전 대품짜리 저 아이 십만 원 가는 아이인데요. 구만 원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만 원까지 가고요. 아, 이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구들을 많이 달았어요. 어, 많이 달았습니다. 아, 이렇게 이 아이도, 어, 지금 금이 원칙화, 아, 그, 금으로 가고 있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금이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가, 아, 가지고 올 때 금입니다 했을 때 저는 믿지를 않았었거든요. 어, 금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어, 이게 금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금이 완벽하게 금이 나, 되고 있는데 대박이 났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금이 확실한 금이 나오고 있어요. 어, 사장님이 금이라고 했을 때 저는 어, 이 아이가 무슨 금이냐고 그랬었는데, 어, 사각에서 오각으로 지금 이렇게 분질을 하면서 금이 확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은사, 원, 저기 원칙화입니다. 이거 금 조금 더, 어, 두고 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 요 정도로 또, 어, 마치고요. 어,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 더우신 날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어, 시월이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감사합니다.